이번에 소개드릴 제품은 이이다코BB입니다. 이이다코BB가 2021년도에 새롭게 출시가 됩니다. 전작과 다른 특징은 이이다코BB가 두 가지 액션으로 출시가 된다는 겁니다. 첫 번째 액션은 8대2 액션이고요. 두 번째는 9대1 액션입니다. 8대2 액션 같은 경우에는 155의 길이, 9대1 같은 경우에는 150의 길이로 출시가 됩니다. 이 정도, 한 마디 정도 차이가 나요. 자, 8대2 액션 같은 경우에는 우리가 흔히 사용을 하는 액션입니다. 그래서 쭈꾸미라든가 갑오징어에 다양하게 이제 사용을 할 수 있는데요. 9대1 액션이 출시된 점을 우리가 눈여겨 좀 봐야 됩니다. 현재 이제 갑오징어 시즌을 쭉 살펴보면은 서해 늦가을에 보면 큰 갑오징어가 바깥으로 이제 빠지는, 깊은 수심으로 빠지는 시기가 있어요. 그때는 뭐 20호가 넘는 30호 봉돌을 사용을 해서 갑오징어 낚시를 하는 경우가 있는데, 그때 이제 8대2 액션을 사용을 해주면은 허리 힘이 약간 이제 부족한 느낌이 많이 들었습니다. 근데 이게 9대1 액션이 출시가 되면서 더 허리 힘이 단단해졌고, 채비, 갑오징어 에기에 액션을 주거나 랜딩을 할 때에도 상당히 좀 안정적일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 9대1 액션이 갑오징어 낚시의 트렌드를 좀 잘 반영한 그런 설계와 출시라고 생각이 됩니다. 그래서 8대2는 이제 초반에, 9대1 액션 같은 경우에는 이제 늦가을에 갑오징어 사이즈가 커지거나 깊은 수심에서 갑오징어 낚시가 이루어질 때 아주 유용하게 쓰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제 요즘에는 갑오징어 낚시를 이제 산란 갑오징어라든가 제주도에서 낚시를 이제 많이 하시게 되는데요. 그때에도 상당히 깊은 수심에서 무거운 봉돌을 많이 쓰세요. 그때도 이 9대1 액션의 이 이이다코BB가 상당히 위력을 발휘할 거라고 생각이 됩니다. 전체적인 이제 디자인을 보면요, 유광 처리가 많이 되어 있어요. 그래서 전작보다 확실히 고급스러워진 느낌입니다. 그리고 이이다코BB는 한국의 쭈갑 낚시 그 상황에 맞게끔 버트 길이가 연장이 되어 있어요. 그래서 겨드랑이에 파지를 해놓고 사용을 하실 때 안정적으로 랜딩을 하고 채비의 액션을 줄 수가 있습니다. 이렇게 유광 처리가 되어 있어서 전작보다 확실히 고급스러워진 느낌입니다. spiral 가이드가 이제 채용이 되어 있고요. 가격은 10만원 후반대 정도 예상을 합니다. 전작보다 한 원화로 10,000원 정도 더 상승할 거라고 얘기를 하시더라고요. 출시는 6월 정도에 출시가 될 예정인데 공장 사정 때문에 좀 변동이 있을 수도 있습니다. 그래서 이번 가을 쭈갑 시즌 때 맞춰서 사용할 수 있게끔 출시를 하신다고 하니까요. 이제 많은 관심을 가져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지금까지 이이다코BB 로드 출시 소식을 전해드렸습니다.